반갑습니다. 삼천당제약 가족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 인사드리고요. 자, 오늘도 삼천당제약이 조정세를 계속해서 보여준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 당연하게 불안해 하실 수 있겠지만 새로운 소식들이 전해졌기 때문에 오늘 그 소식 전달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영상을 제작하는 데 있어서 댓글로 힘이라고 달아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새로운 소식, 어저께였죠? 어, 영상을 다 찍고 나니까 새로운 소식이 전달이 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보시는 것처럼 캐나다에서 애플리버셉트에 대한 상표가 등록이 되었다. 보시는 것처럼 상표의 소유자는 아포텍스, 캐나다의 파트너사죠. 주, 주소된, 등록된 주소는 캐나다로 판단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상표가 등록이 되었기 때문에 이제 판매가 조만간에 시작이 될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당연하게도 이 실적으로, 판매에 대한 실적으로 어, 삼천당제약에 대해서 실적 호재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 놓여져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당연하게 이 삼천당제약에 대해서 긍정적이게 바라보시는 것도 맞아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요, 이겁니다. 관세 부과로 인해서 제가 아일리아 시밀러에 대한 부분은 말씀을 드렸죠. 삼천당제약이 생산을 해서 유통을 하는, 수출을 하는 내용이다 보니까 관세 영향에서 자유로울 수는 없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관세가, 상호관세에 대한 부분이 협상을 하려고 날라갔죠. 이것을 통해서 앞으로 어떤 작용이 될 것인지에 대해서 조금 지켜봐야 되겠지만, 이번에 협상이 잘 되게 될 경우에는 관세로부터 자유로워질 수 있다라는 것을 꼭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협상이 굉장히 중요한 모습을 보일 것이고, 그리고 트럼프는 반도체뿐만 아니라 지금 다들 아시는 것처럼 의약품까지도, 의약품까지도 관세를 매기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삼천당제약에 대해서 지금 주가가 못 올라가는 부분은 아무래도 시밀러에 대한 회사들이 타격을 받기 때문에 지금 조정세를 보이고 있는 것이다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삼천당제약에 대해서 이 아일리아 시밀러보다는 지금은 S-Pass에 대한 귀추가 모아지고 있죠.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리포트가 안 나오는 부분에 있어서는 이 애널리스트들이 선행되는 부분이 한두 개씩 있었다라는 것, 이거를 꼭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기가 지나면 또 다시 한번 리포트가 발행이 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약간의 기다림이 어느 정도 필요하고, 자세한 내용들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전부 다 적어놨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내용들 꼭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들어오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은 제가 입장하는 방법 이렇게 적어놨으니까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내용들 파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삼천당제약은 다들 아시는 것처럼 제가 관계자분과도 통화를 했고, 그리고 삼천당제약에 대해서도 어, 탐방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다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내용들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오늘 새로 나온 소식이 전달이 되었죠. 보시는 것처럼 화이자에서 경구용 비만약에 대한 부분이 실패로 돌아갔습니다. 임상을 중단을 했습니다. 이 부분은 당연하게도 임상 도중에 환자의 간 손상이 우려가 됐었기 때문에 임상을 중단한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이것을 통해서 화이자도 경구용 비만약에 실패하는 모습이다. 그러면은 이제 삼천당제약의 S-Pass가 경쟁력을 더욱더 높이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죠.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은 이러한 사실을 꼭 알고 계시고, 당연하게도 이러한 소식들 하나하나가 모여서 삼천당제약을 당연하게 천당으로 끌어올려 줄 것이다 라는 것을 명백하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조금만 더 힘을 내시고 지금 당장 우리가 우려할 필요는 없다라는 거, 그리고 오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육, 칠월 다 일정들이 나와 있죠. 뭐 제가 이 부분도 삼천당제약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면, 자, 탐방에 대한 내용들을 다 적어 놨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참고하셔서 어떤 내용인지 직접 들어오셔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관계자분과 통화한 내용들에 대해서도 전부 다 기재를 해놨으니까 어, 꼭 한 번씩 쭈루룩 살펴보시면은 지금 내가 이것을 팔아야 될지 말아야 될지에 대해서 확실한, 어, 확실하게 결론을 지을 수 있을 것이다 라는 것 꼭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소통방에서는 뭐 삼천당제약에 대해서 매수가나 매도가 전부 다 잡아드리고 있고요. 더구나 지지선을 좀 살펴보게 된다면 보시는 것처럼 저는 항상 똑같은 가격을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십사만 원과 십사만 원, 십사만 원, 그리고 십육만 원, 십팔만 원 이렇게 구간을 나눠볼 수 있겠는데, 지금 당장은 십오만 원과 십육만 원 사이에서 조정세를 보이다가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상승세를 보여줄 가능성이 크다. 언제? 관세에 대한 협의점을 찾게 되게 될 경우에는 상승폭을 키워줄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 이거를 꼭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좀 여기까지 좀 줄여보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다라고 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면서 댓글로 힘이라고 적어주시면은 어, 저에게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소통방에 들어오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삼팔삼 육오삼삼 번으로 삼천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입장 요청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는데, 요청하는 방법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있으니까 요청해 주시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 또 내가 텔레그램을 안 해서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삼천 플러스 문자라는 것을 꼭 명시해서 저에게 보내주시면은 제가 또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여기까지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고, 소통방에서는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최대한 수익을 보실 수 있게끔 이렇게 포트폴리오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삼월 달부터 계속 추적해왔던 삼천당 제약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또 단타 매매까지도 우리 주주분들에게 드리고 있기 때문에 들어오셔서 이러한 내용들 다 가져가시면, 다 같이 돈 벌어 가주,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어, 수익 가져가시면 될 것 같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 좀 짧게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